안녕하세요, BCRV 팀장이다. 반갑습니다. 그 이제 새로운 차를 또 작업을 하고 있는데 이 차에 대해서 말씀드릴 부분이 있어서요. 우선 이제 전, 그 운전석 쪽에 전선들에 대한 정리가 좀 필요해서 작업을 좀 하고 있었는데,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엄청난 양의 그 전기 선들이 나와서 보고 계신 이 전선들이 다 지금 전면에서 나온 전선들이거나 아니면 전면에서 이어져서 뭐 뒤쪽으로 갔던 선들이거나 다 그런 선들이거든요. 지금 어마어마하게 나왔어요, 선들이. 그렇죠? 제가 이 차 이제 입고되고 나서 차가 방전이 돼서 어, 새 배터리를 한번 집어넣었거든요. 근데 얼마 못, 있, 못 있어서 다 방전이 된 거예요. 정말 생각도 못 했거든요. 새 배터리를 집어넣었는데. 그 이유가 뭐냐면은 지금 상시 전원에서 무작위로 다 엄청나게 많은 선들을 빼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계속 전기를 잡아먹고 있었던 거죠. 이게 정말로 신경을 또 써야 되는 부분이 뭐가 있냐면, 제대로 근본을 쫓아가서 전선 정리를 제대로 해주셔야지, 중간에 뭐 끊고 테이프로 감는다고 하면은 분명 추후에 문제가 또 소지가 있어요. 그러니까 이 선을 끝까지 끝까지 쫓아가서 이 근본에서 선 정리를 제대로 해서 마감을 제대로 해주셔야 돼요. 그렇지 않으면 뭐 일단 휴즈가 자주 나갈 수도 있고요. 그리고 뭐 크게 생각하면 나중에 추후에 불이 날 수도 있는 여건이 있거든요. 그 부분 정말 신경 쓰셔야 됩니다. 대부분 이 라인 쪽에서 빼더라고요. 요 라인이 보이시죠? 다 뭐 key on 넣어서 전기 들어, 들어가고 아니면 상시, 상시 전원 들어가 있고, 대부분 뭐 이 뭉치나 이 뭉치에서 전선을 따시는 것 같던데, 여기 근본에서 전선 정리를 제대로 해주셔야 돼요. 일단 그 남은 마지막 이오고 정리되는 거 한번 같이 보시죠. 자, 이렇게 정리가 다 됐어요. 뭐 나중에 여기서 뭐 선을 더 뭐 다시 뭐 또 딸지언정 지금 이렇게 정리를 하시는 게 맞습니다. 자, 이 부분, 이 부분, 그리고 여기 보이시죠? 이게 그 서랍을, 서랍을 빼내면은 이렇게 뒷공간이 충분히 있거든요. 이 뒷공간에 어떤 뭐 다운 컨버터 설치한다든지 아니면은 뭐 에이브이 쪽 관련된 것들을 설치한다든지 하고요. 그리고 또 요쪽 이 운전서, 운전하시는 분 밑에 부분, 이 대부분 이 세 곳에서 전선을 뭐 이렇게 조인한다거나 모은다거나 하거든요. 이 세 부분에 대한 정리가 필요합니다.
네, 제가 <laughs> 지금 작업하다 여기까지 지금 뜯게 됐는데 어쩌다 여기까지 왔네요. 보시면 이게 계기판 뒷모습이거든요. 이게 각각 또 맞는 전구들이 있어요. 보시면 아무튼 네, 이런 전구들 이거 사셔서 갈아 끼시면 돼요. 자, 그럼 저는 선정리를 다 끝냈고요. 이제 연결만 하면 되겠습니다. 깨끗해졌죠? 예, 전선만 한번 감아주고 다시 정리해주고 그러면 될 것 같습니다. 필히 잘 정리하셔서 네, 방전 없이 저처럼 십오만 원 손해보지 말고 잘 하실 수 있도록 작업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여기까지 BCRV 팀장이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, 네, 코로나 때문에 매우 힘드실 텐데 잘 힘내셔서 같이 이겨내시죠. 화이팅!